이 차가 포르쉐 911 작업 때문에 일주일 기다리셨다가 오신 차여가지고, 그래도 차는 또 안 타실 수는 없으니까 내 차는 하지 마시고 그냥 기분만 내시라고. 어차피 탈지를 제대로 해야 되니까 세차 안 하고 들어오는 게 확실히 훨씬 더 낫습니다. 나노스킨 패드. 흰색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화이트.
왜?
먼지만 들어가도 다 티가 나기 때문에 맹실장은 화이트 색상을 할 때 이렇게 흰색 옷을 입고 작업을 합니다. 오늘은 양작가 <laughs> 흰색이 다 노래져가지고 좀 사야겠네. 이렇게 이음새에서 다 이렇게 나와. 이게 작업할 때 들어가게 되면 정말 곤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탈지가 그만큼 중요해요. 나 열흘 가다가 태어나가지고 이거 그냥 그대로
뭔 개소리야!
밥 먹자. 배고프다.
안녕하세요, 맹실장입니다. 이 다음 영상은 지바겐을 보여드린다고 했죠? 딱 일주일에서 10일 정도 지났습니다. 처음에 들어올 때는 엄청 커 보였는데 작업이 끝나니까 이 정도야 뭐 완전 깔끔하게 시공됐습니다. 이 차가 들어온 이유도 차량 전체 보호 필름을 시공하기 위해서 들어왔고요. 바로 이 엑스펠사의 얼티메이트 플러스 10 진주색 펄 차량에 육안으로 봤을 때는 필름이 시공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이 차량은 전체 그리고 루프까지 시공을 완성했습니다. 루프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께서 이 차량이 높다 보니까 어느 부분에서 위에 천장을 찍을 뻔해 가지고 파손이 될 것 같아서 루프까지 시공을 꼭 의뢰해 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영자씨와 저와 작은 키에 이렇게 옮겨서 사다리를 타고 쓱싹쓱싹 완성을 해드렸죠. 루프 같은 경우에는 열이 가장 많은 부위고 그 다음에 노출이 제일 심한 부위이기 때문에 필름 자체가 노화가 금방 되고 그 다음에 크랙도 금방 갈 수 있는데 엑스펠 얼티메이트 플러스 10 같은 경우에는 내구성이 그만큼 좋기 때문에 확실히 꾸준히 오래 버틸 거라 의심치 않습니다. 지바겐 같은 경우에 보시면 우선 파이널핏 시공의 장점, 레터링이나 엠블럼 자체 탈거하지 않고 DAP 재단에 파이널핏까지 이제 가미를 시켜가지고 이제 완성이 된 재단 필름으로 완벽하게 시공이 됐습니다. 가장 힘든 이 휀다 부분, 통입니다. 통. 절대 혼자 할 수 없어요. 둘이 이렇게 들고 삭, 삭.
싹싹. 이 부분 시공하는 데만 2시간 정도 걸립니다. 또 마감은 또 시간이 또 그만큼 많이 걸리겠죠? 차가 크니까요. 그리고 문짝 같은 부위, 이렇게 굴곡 2단으로 진 부위 같은 경우에 시공을 하더라도 상당히 나중에 AS가 가미되는 부분이 많아요. 그렇지만 최대한 늘리지 않고 그 다음에 압축해 가지고 먼저 시공을 꼼꼼하게 하고 이쪽까지 다 통으로 완벽하게 시공이 됐습니다. 하얀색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색 같은 경우에는 절개 부분이 최대한 태 안 나게 안쪽으로 마감이 들어가 있고요. 그래야 이제 최소로 이제 때가 안 타야죠. 이쪽 부위도 보시면 넣을 수 있는 부분과 넣지 않는 부분은 딱 정해져 있어요. DAP 파이널 핏 권사 재단이 제대로 이렇게 넣을 수 있고 안 넣을 수 있는 부분은 딱 정해져 가지고 들어옵니다. 지바겐의 특성상 굴곡, 각, 굴곡, 각, 굴곡, 각 절대 통으로 가능하지가 않아요. 다 이렇게 재단 프로그램으로 카플레이스에서 완벽하게 조립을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한 핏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윈도우 베젤 부분도 다 이제 시공이 됐고요. 부품은 탈거하지 않습니다. 이쪽 안쪽 부위도 깔끔하게 컴퓨터 재단된 필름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 필름, 디스플레이 창과 이제 센터 fascia 기어박스 창은 다 시공이 완성이 됐어요. 이쪽까지. 하이 글로시이기 때문에 이렇게만 해도 기스가 많이 나요. 이렇게 기스 안 나요? 해놓는 게 좋죠. 그리고 door seal 같은 경우에는 유광으로 만약에 하게 되면 색깔 노출이 너무 심해가지고 얼티메이트 스텔스로 직접 의뢰를 해드렸습니다. door scuff까지 PPF가 다 들어갔습니다. 자, 전면 유리 보시면 전면 유리도 보호 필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클리어 플렉스. 이쪽 자세히 보시면 이 중간에 이음새 부위에 있는 액세서리까지 얼티메이트 10으로 시공이 들어갔습니다. 여기도 하이 글로시이기 때문에 기스가 상당히 많이 나요. 기스를 보호하는 차원에서 시공을 해드렸고, 그리고 부품은 이런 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탈거할 수밖에 없는 부품이기 때문에 탈거를 해가지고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렸고, 후면 범퍼도 앞면 범퍼하고 똑같이 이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세히 보시면 접합 부분이 보일 수 있지만 그래도 완벽하게 최대한 접합 부분이 안 보이도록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AMG 레터링 탈거 안 하죠? 그대로 저희가 입혀봅니다. 깔끔하죠? 복원보다는 보호를 하라. 맹실장의 명언 아닌 명언이긴 한데, 기본적으로 이걸 해놓으시면 관리도 편할 뿐더러 일반적인 접촉사고가 나가지고 기스가 났다 그러면 이쪽 부분만 뜯어가지고 다시 시공을 할 수도 있고 보험 처리도 받으실 수 있고요. 이건 이제 끝나고 고객님들의 이제 유튜브나 블로그를 보시고 많이 이제 또 재미있으셔 하는 분들도 있고 그냥 식상하다는 분도 계신데, 이제 한 5개 찍었나? 아직도 편집할 것도 많고 찍을 것도 많지만 우선 좀 최대한 재밌고, 그 다음에 최대한 퀄리티 있고, 최대한 깔끔하고, 최대한 즐겁게 카플레이스는 이렇게 시공과 고객님을 맞이하는 유튜브 카플레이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파나메라가 아마 올 겁니다. 안녕.